고생들 하셨죠? 예, 잘하고 나왔습니다. 일단 저기 도태우 변호사님 저기 보이던데 이리 가까이 오시죠. 저기 변호사님들, 우리 저 변호사님들 오신 분들 요 같이 서주시기 바랍니다. 네, 여러분, 이제 결심 공판이 다 끝났습니다. 이제 정의를 가를 화살촉은 우리의 시위를 떠났습니다. 이제 정의만을 바라는 우리의 마음이 담긴 그 화살촉이 이 대법관들의 가슴에 깊이 박혀서 그들에게 감동을 주고 다음에 오직 공의로운 그런 결과가 다음 6월 1일 이후에 내려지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투표는 1시간, 2시간, 2시간 30분 만에 끝났고요. 우리들이 얘기하고 싶은 것 다 얘기를 했고, 느낌을 얘기하자면 만족 마이너스 알파 요쯤 되는 것 같습니다. 네. 일단 결정된 바로는 앞으로 5월 30일 이후라고 그랬어요. 5월 말 이후, 5월 말 이후에 선고일의 날짜를 정해서 우리에게 알려주겠다 이랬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우리들이 예상했던 대로 6월 1일은 지방선거가 있으니까 그 전에는 선고를 내릴 수가 없어요. 영향을 주기 때문에. 그러니까 그 이후에 날짜가 되겠구나, 뭐 당연한 생각을 했는데 거기에 맞춰서 5월 말 이후에 선고 날짜를 정해서 우리에게 통보해 주겠다라는 얘기가 있었습니다. 오늘 법정 분위기는 좋았고, 다음에 순서는 증인, 우리들이 고대했던 일장기 투표용지 관리관의 증인에 대한 증언이 있었고요. 다음에 우리 쪽 원고의 변호인단들이 역사에 남을, 정말로 역사에 남을 그 훌륭한 변론들을 했습니다. 예, 여기 계시는 도태우 변호사, 다음에
우리 도태우 변호사님 오늘도 활약 대박.
현성선 변호사, 네, 박수 주시고요.
응원할
박주현 변호사, 예, 그다음에 권오용 변호사,
저기 좀만 뒤로 나와주세요.
네, 특히 오늘 허병기
변호사님 조금만요. 여기 화면에 다 얼굴만 나와요.
인하대학교 교수님의 노 교수님이십니다. 올해 75이세요. 75에 자그마한 몸집을 하신 허병기 교수님께서 혼신의 힘을 다해서 이 얘기를 하셨습니다. 학자로서 나는 여기에 관계도 없는 사람인데 그걸 보고 4월 15일 날 연수을 구 선거 결과를 보고 이렇게 일어나지 않을 수가 없었다. 이런 얘기를 중간에 재판관이 이제 시간이 됐으니 그만해 주시죠 라는 거를 몇 번을 제지하면서 제발 이 이야기를 좀 들어주십시오 하면서 이야기를 다 하셨습니다. 만약에 그 이야기에 귀를 기울이셨다면 아, 숫자적으로 이런 신기한 일이 일어났구나 하는 것을 이해할 수 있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 다음에 피고 측의 변호사가 변론을 했고요. 다음에 제가 마지막 변론을 하고 이래서 마치게 됐습니다. 오늘 방청객 여러분들께서는 많이 참아주셨어요. 제가 볼 때 이 피고 측이 변론하는 거는 정말 들어주기가 참 힘든 그런 내용이었습니다. 예를 들면 배춧잎 투표용지가 이게 나오는 과정을 다시 한번 보여줬는데 그거는 사람들의 그 비웃음을 사기에 충분했습니다. 나오는 거를 다시 쑤셔넣는, 이게 뭐가 나오려고 하면 빼면 뺐지 집어넣지는 않거든요. 근데 나오는 걸 얼른 들어가지고 위에다 이렇게 집어넣어야 되는 그런 상황을 영상으로 재현한 것을 보고 정말 비웃음을, 코웃음을 칠 수밖에 없었는데 잘 참아주셨고, 그러나 다음에 일장기 투표용지가 나오는 거를 얘기해 줬습니다. 요 만년 도장을 옆에 인주를 찍으면, 스탬프에다 찍으면 요런 게 나온다고 얘기를 했는데 그건 하나만 한 얘기예요. 제가 얘기하잖아요. 한 장은 그렇게 나올 수 있지만 그 많은 1000장의 투표용지를 그렇게 할 수는 없다. 그래서 오늘 증인이 얘기한 거는 이렇게 정리할 수 있습니다. 나는 그런 걸 찍지 않았다.
찍은 사람이 아무도 없어.
그런 것을 찍은 것을 보지도 못했다. 그런 게 돌아다닌다는 보고도 받지 못했다. 그런 이상한 것이 있었으면 투표록에 적었을 것이나 투표록에 적지 않았다. 다음에 제가 물어봤습니다. 자, 이렇게 1000장의 투표용지 1974명이 하루 종일 그날 투표한 전원인데 그 전원 가운데 과반수인 1000장의 일장기 투표용지가 나왔습니다. 그 1000장의 투표용지에 일장기 도장을 찍으려면 시간이 얼마나 걸립니까? 그랬더니 그 사람이 그랬어요. 이렇게 계속 빨리빨리 찍는 게 아니기 때문에 하루 종일 걸립니다.
그게 무슨 말씀이냐면 여러분, 이게 따다다다다다다다 해서 1000장을 찍었으면은 못 보는 사이에 그렇게 찍었을 수가 있어요. 하지만 그 사람이 뭐라 그랬어요? 이게 그냥 계속 찍는 게 아니고 사람들이 오는 걸 보면서 찍기 때문에 그렇게 1000장을 찍으려면 하루 종일 걸립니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하루 종일 걸리면 누군가 봤어야지. 하루 종일 돌아다니는 걸 봤어야죠. 이게 없는 게 분명하다는 거는 여러분들 잘 아시죠? 왜냐? 여기에 도장을 찍은 사람 나오세요. 10억 원 드릴게 하고 우리가 신문 광고를 조선일보, 매일경제, 다음에 문화일보에다 했잖아요. 나왔습니까? 안 나왔죠? 아, 요즘에 10억 원이 아니고 10,000원만 줘도 기분이 좋을 텐데 10만 원만 줘도 기분이 좋겠네요. 근데 10억 원을 준다고 해도 나오질 않았습니다. 그러니까 그 투표용지가 투표장에도 없었고 개표장에도 없었던 표였다. 이런 얘기 오늘 증명이 됐다고 생각합니다.
찍은 사람이 없어.
여러분, 저는 오늘 동료 변호사가 저에게 속삭이는 소리를 들었습니다. 이렇게 열심히 변론을 준비하는 변호사는 없습니다. 당신도 자신도 변호사인데 동료 변호사들이 이 변론을 하는 걸 보고 서면을 준비해서 사람들을 이 감화감동시키고 설득하는 걸 듣고 저에게 살짝 얘기했습니다. 감격에 겨워서 이렇게 변론 준비하는 변호사들은 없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예, 그분들이 돈을 위해서 했겠습니까? 자신들의 명성을 위해서 했겠습니까? 그게 아닙니다. 오직 나라를 위해서, 정의를 위해서 그렇게 한 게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감사합니다. 여러분, 지금 맞습니다. 이 도태우 변호사 옆에 계셔요. 도태우 변호사 그 서면을 발표하고 이 예의를 갖춰서 대법관들께 이번에 역사에 남는 이 정말 중요한 순간에 훌륭한 재판을 판결을 내려야 한다라고 얘기하는데 가슴이 벅차올랐습니다.
아유, 먹이님 감사합니다.
아, 예.
그런 글을 쓰기 위해서는 소설가인 본인의 직업처럼 문필력이 있어야 합니다. 다음에 법적인 상식이 있어야 돼요. 다음에 정의감이 있어야 됩니다. 그러니까 삼위일체가 된 훌륭한 이 서면은 나중에 여러분들이 여러분들이 보실 수 있게 될 겁니다. 여러분들이 박주현 변호사도 길게 아주 훌륭한 변론을 했고 현성삼 변호사도 그렇게 했습니다. 그분들 세 명의 변호사가 발표한 그 변론 서면은 나중에 역사에 길이 길이 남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이제 활은 우리의 시위를 떠났고 우리들은 우리들이 사람이 할 수 있는 일을 다 했습니다. 진인사 대천명입니다. 이제 하늘이 오늘의 모든 변론사항을 들은 대법관들의 이 마음을 움직여서 부디 이 땅에 다시 이 정의를 실현하기 위해서 판결이 잘못돼서 길거리에서 머리에 피 흘리는 일이 없도록 그분들이 무혈 시민혁명의 활용 정점을 찍어줄 것을 우리 다 함께 기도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네, 존경하는 민경욱 의원님 소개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도태우입니다. 오늘 이제 민경욱 의원님 그 최종 진술로 재판이 일단 마무리되었는데요. 우리 그 정말 민경욱 우리 의원님이 이 소송의 대표적인 소송 당사자가 되었다는 것이 역사의 참 우연이자 필연으로 그렇게 생각됩니다. 우리 연수을을 보면은 제일 떨어뜨리기 어려운 지형이었습니다. 인천의 강남으로 불리는 아파트 밀집단지에 보수 성향으로 아주 내리 당선되는 지역인데 그 지역에서 하필 소위 진보는 분열해서 이정미 정의당 전 대표까지 나왔습니다. 보수는 단일화 후보였고 진보는 분열되어 있었습니다. 그런데 꼭 떨어뜨려야 되겠거든요. 그러니까 어떻게 됩니까? 무리수를 많이 두게 된 것입니다. 무리수를 거칠게 많이 두다 보니까 또 전국적인 완전히 이렇게 큰 대규모의 조작 선거를 완전히 마음먹고 했기 때문에 이번에는 거친 것들이 많이 들어갔습니다. 그래서 우리 허병기 교수님이 완전히 저도 최근에야 그 내용을 좀 더 이해하게 됐는데 결론은 굉장히 쉽습니다. 뭐냐 하면 0.39 유명하지요? 예, 관내 관외가 세 후보가 모두 어떻게 0.39가 나오냐 그랬는데 사실은 비밀이 더 있더라고요. 뭐냐 하면 민경욱 의원님하고 정의당 이정미 후보는 비율이 당일도 같고 관내 사전도 같고 관외 사전도 같고 1대 0.46. 민 의원이 100표 얻을 때 이정미는 46표 얻는 그런 비율로 당일도 그런 비율, 관내 사전도 그런 비율, 관외 사전도 그런 비율. 이상하죠? 이상한데 신의 명예만이 아니라 우리나라를 완전히 나락으로 밀어넣는 것입니다. 연수을처럼 이렇게 숫자가 이상하고 수많은 물증이 나오고 재검표에서 무효표만 해도 250 몇 개가 쏟아지고 숫자 안 맞는 게 수백 장이고 그리고 증인 불러보는 족족 원고에 부합하는 말을 하는데도 이걸 원고패를 시키면 앞으로 부정선거는 대놓고 하라는 얘기죠.
아, 이번에 열이 너무 많아서 방송이 잠깐 멈췄습니다.
이 땅에 태어나서 대법관의 자리에까지 이르렀습니다. 우리 대한민국 세계가 그래도 봐주는 나라의 사법부의 정점인 대법관으로 이제 곧 임기도 다 되어갑니다. 그러나 그 판결은 영원히 박제되어서 남게 되겠죠? 오늘과 같은 증언들, 오늘과 같은 제출된 물증들 모든 게 숫자로 다 남아있는데 그걸 원고 패로 허망하게 해서 자신의 삶과 나라를 모두 먹칠하는 그러한 결과로 가지 않을 것이라고 확신합니다. 여러분, 우리 정말 나라를 구했던 인천 상륙작전처럼 송도 그 지역에서 우리 다시 한번 인천 상륙으로 대한민국 자유민주주의를 구해냅시다.
이게 지금 여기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박지상 변호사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저는 오늘 오전 10시에 중앙선거관리위원장이었던 권순일과 상임위원이었던 조해주, 그리고 통합선거의 명부를 만들었던 담당 중앙선관위 공무원, 그리고 선관위 거짓 해명 자료를 했던 담당 공무원들을 고발하고 왔습니다. 사실 뭐 오늘의 고발은 뭐 당연히 해야 할 것이지만 오늘 변론에서 말하기 위함도 컸습니다. 저는 뭐 여러 가지 얘기를 했지만 이번 재판에서 이 부정선거의 진실을 밝혀야지 다음으로 미룰 수 없다라는 것을 얘기를 해주기 위해서였습니다. 대법관이 만약 이 재판에서 또 피하거나 기각을 하는 그런 만행을 저지른다면 결국 또 특검이나 또 다른 검찰 수사에 의하거나 또 다른 선거범죄 특별법에 의해서 당신들이 심판대에 오를 수 있는 그런 거를 원하지 않는다. 이 재판에서 4.15 부정선거의 진실을 밝히고 다시는 부정선거 논란을 없애주길 바란다는 심정으로 저는 변론을 했고요. 정말 저는 인천 상륙작전이라는 말씀을 하셨는데 전 민경욱 위원님을 지난 2년 동안 이렇게 보면서 참 민경욱이 있었기 때문에 지금까지 왔구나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네, 정말 위원님 너무 감사드리고, 또 저는 이제 1년의 이 부정선거 국면을 보면서 이런 민 의원님처럼 정의롭게 혈혈단신으로 이 대한민국의 말도 안 되는 부정을 밝히는 사람이 보도되고 왜곡되고 비판받는 것을 보았습니다. 이런 나라가 되면 안 됩니다, 여러분. 이번 부정선거에 대한 판결이 저는 솔직히 인용이 될 것 같습니다. 우리가 이길 것 같습니다. 사실 그 확신은 이전부터 들었는데 지금 저는 오늘 저번에 배춧잎 투표관리관 그리고 오늘 송도이동 제6투표소 일장기 투표관리관의 증언은 100% 우리에게 유리한 증언들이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제출한 증언들, 뭐 예를 들면 제가 봤을 때 관외사전투표에서 20,293표가 우정사업본부에서 발급을 했다고 하는데 이게 왜 그렇게 되는지 우리는 모르는 일이다. 우정사업본부한테 물어봐. 이런 식으로 답변을 했어요, 피고가. 그러니까 아무런 대응도 못했습니다. 저는 이 수많은 증거들 때문에 결국 인용 판결을 할 수밖에 없지만 마지막으로 얘들이 꼼수를 쓸 수 있는 한 가지 방법은 전원 합의 회부 방식입니다. 시간을 더 끌 수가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전원 합의체 판결로 가더라도 우리는 이겼다고 봅니다. 그렇지만 저는 천대엽 대법관의 양심, 그리고 조재연과 이동원 재판관도 오늘 사실상 아, 부정선거구나라는 그 마음을 먹은 것 같은 뉘앙스를 저는 느꼈습니다. 그래서 전원합의체 판결이 가지 않고 한 달 뒤 혹은 두 달 뒤에 인천 연수구 선거 무효소송 그리고 소송 비용은 피고의 부담으로 한다라는 그런 판결을 받아서 민경욱 의원님이 내년 4월 보궐선거에서 인천 연수을 국회의원으로 화려하게 정치인으로 데뷔하는 그 순간을 보고 싶습니다. 거짓이 대한민국을 덮는 것을 보았습니다. 부정선거 저지른 자들이 대한민국의 지도자가 되어가지고 국민들을 왜곡하고 짓밟는 것을 보았습니다. 더 이상 이제 이런 일은 있어서는 안 됩니다. 이번 판결을 기점으로 자유대한민국의 제2의 인천 상륙작전으로 우리 자유대한민국 제대로 찾아서 도태우, 민경욱 같은 멋진 지도자가 대한민국의 지도자가 되는 것을 저는 보고 싶습니다. 여러분들과 함께해서 너무너무 감사해. 언제나 화이팅입니다. 감사합니다.
예, 현성삼 변호사, 현성삼 변호사님, 현 변호사 어디 계세요? 가셨어요? 예, 예, 알겠습니다. 자,
여러분 너무 아름다운.